끝으로 우리 선생님들께서 이 방송을 통해 꼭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어떤 얘기일까요?
역사는 당사자가 다 기록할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역사는 항상 왜곡된 부분이나 진실된 부분이 항상 반영되게 보관이 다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요. 왜곡을 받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이고요. 지금도 그 왜곡된 부분을 바로 잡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. 그래서 요즘에 저희 동지들을 모이면 걸어다니는 역사지 않습니까? 5월에서만큼은.
네.
그래서 제가 하는 얘기 있어요. 내 선에서 모든 걸 정리하려고 하지 마라. 이거 우리 선에서는 최대한 진실만 기록하고 진실만 자료를 모집해 주면 다음 세대가 움직일 거고, 그 다음 세대가 못하면 또 내 자녀들이 움직일 거고, 후대들이 또 수술해서 우리처럼 해갈 것이고. 그래서 우리 손에서 역사를 마무리라는 법은 없다. 우리는 할 일을 하자. 그래서 오늘도 이 시간에 우리가 서 있는 땅에 집에 가면서 한번 고민해봐라. 땅아 참 너도 오늘도 고맙고 수고했다. 내일도 내가 이 땅을 걸어간다면 역사에 바로 하는데 한 역할을 해보겠다. 그래서 제가 재판을 받을 때 마지막 너 할 말 없니? 그랬을 때 제가 그랬어요. 아, 내가 뭐 10년 살면 30인데 뭐 살 만큼 살겠습니다. 근데 개밥에 도토리도 아닌데 왜 이렇게 많이 주십니까? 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괘씸죄에 걸렸지만 그렇죠. 그 개밥에 도토리 알이 굉장히 작잖아요. 개가 그 도토리를 못 먹는다 그래요. 제가 그 뜻을 물어보니까 저도 그런 도토리 같은 도토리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지만 어쨌든 왜 무슨 생각에 그런 최후의 진술을 했는지 모르지만 후대들에게 또 그렇게 역사는 이렇게 도토리 알이 혼자 외롭게 다라이에서 대굴대굴대굴 굴러가듯이 그렇게 굴려서 후대들이 내가 넘겨주면 후대들도 또 계속 그렇게 해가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후대들에게 기대가 많고 해준 것도 없는데 후대들이 엄청 기대를 많이 합니다. 제가.
왜 해준 게 없으세요.
<laughs> 이상입니다.
네.
<laughs> 이상입니다.